죄의 권세에 묶인 인간의 본성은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기보다 마귀의 본성을 쫓아서 마귀의 뜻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선한 의의 도구가 아니라 불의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소망이 없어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보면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가운데 이제 오늘 배울 게 양선에 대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열매인데요. 양선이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 아가도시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풀어보면 선함, 착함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나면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은 전혀 달라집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을 보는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이니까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던 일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판매하고 그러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강권적으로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 그의 손을 붙들고 그의 삶을 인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내가 너의 삶의 주가 되길 원하고 그리고 내가, 내가 너를 인도하는 대로 이끌기를 원하는데 내가 그렇게 하겠니? 라고 물을 때 아브라함이 네, 제가 여호와 하나님을 쫓겠습니다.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쫓아서 가는 곳마다 예배자가 되는데 그 예배라고 하는 게 거창한 게 아니에요. 먼저 그의 삶을 양을, 그 양을 치고 그랬거든요. 가면 일단 주변을 정리합니다. 돌 치우고 흙 정리하고 그리고 할 수 있으면 돌을 한 단 정도 쌓고 이렇게 정리한 뒤에 싹 정리하고 무릎을 꿇고 아니면 서서 여호와여 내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게 아브라함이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도 내가 있는 가정, 직장, 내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내 삶을 정리하고 그리고는 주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바로 예배자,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나면 예수 믿는 자의 삶은 전혀 달라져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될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나는 선하지 않다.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아유, 나는 원래 선해요. 나는 원래 착해요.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 말씀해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선하지 않다. 뭐냐? 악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사, 우리가 좀 착하게 살고 싶잖아요. 누구나 다 선하게 살고 싶고 좋은 일 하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게 사람의 욕망이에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그런데 말을 하다 보면 내 마음에 없는 게 자꾸 튀어나와요. 이게 주머니에 없는 게 나옵니까? 전혀 안 나오지? 그런데 내 마음에 이게 내 마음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엉뚱한 게 들어와가지고 인터셉트해서 엉뚱한 말이 나와요. 내 말에 다른 게 덧붙여져서 나로 하여금 이상한 말, 엉뚱한 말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혹시 부부싸움을 하거나 이게 교, 교회에서의 다툼이 있거나 이웃과의 다툼 속에서도 말에 묶이면 안 돼요. 말에 책을 잡고 말꼬리를 잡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이게 마귀의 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늘 그 마음에 있는 본성을 본성을 볼 수 있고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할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말을 했구나. 이건 뭔가 어두움의 영이 역사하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분별력을 가지고 이겨야 됩니다. 자비나 양선이 사실은 비슷해 보이는데 자비라고 하는 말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비라고 하는 말 읽어보시죠. 특별히 죄 지은 사람에게, 잘못한 사람에게 친절과 용서와 사랑을 베푸는 것을 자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섯 번째 성령의 열매인 양선은요, 이런 말이에요. 봅니다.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아주 작은 사람을 도와주어 그가 위로와 새 힘을 얻게 해주는 것으로 의무 그 이상으로 도와주는 행위, 이게 양선이에요. 이게 선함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착함입니다. 그런데 이 선한 영, 선한 성품 역시 우리의 죄를 짓고 난 죄된 성품과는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하나님을 떠난 나는 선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뒤돌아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세상에는 정말 착한 사람 많습니다. 정말 착한 사람 많아요. 그런데 천성적으로 착한 것과 성령의 열매는 달라요. 그리고 아무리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라도 지렁이도 밟으면, 참새도 밟으면, 살아있으면 잭! <laughs> 이게요, 압력밥솥이 무서운 게 왜 무서운가 봤더니요, 이게 밖으로 내보내는 게 아니고 자꾸 닫아놔, 닫아놔. 그래가지고 이게요, 나중에 계속 이게 배출이 안 되면 나중에 뿌 밥이 다 됐어요. 이 얘기를 안 하면 이건 폭탄 덩어리예요. 폭탄 덩어리. 그래서 착한 사람이 무서우면 더 무서워요. 더 무서워요. 아주 놀래요. 아주 막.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첫 번째 음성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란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선을 행하지 않으면 그게 악이요, 죄요, 책망받을 일이에요. 그래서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봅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 이거는 잠언 말씀이라 어, 누가 들어도 이해가 돼요. 그런데 그 밑에 말씀 보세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신앙을 한 걸음 더 나갑니다. 보죠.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고 싶고 그렇게 살고 싶지, 그리고 하나님께 상 받는 삶을 살고 싶지, 그러면 원수를 사랑해, 원수를 선대해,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그냥 줘. 그거 하나님이 갚으실 거야. 말씀하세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죄된 본성과는 맞지 않는데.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네가 죽어야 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면, 그러면 예수의 심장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그리고 예수의 사람으로 사는 사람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선을 행하지 않는다고 경찰서에서 잡아가질 않아요. 그게 죄의 목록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게 아니에요. 선한 일을 행하지 않으면 요거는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저는 늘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면 하나님 나라는 가족 공동체다, 이렇게 보게 돼요. 밖에서는 선한 일을 안 해도 도와주지 않아도 죄가 아니지만 집에서는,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내가 남편에게, 내가 아내에게, 내가 자녀에게, 내가 부모에게 사랑하지 않는 것, 이거는 죄, 죄예요. 그렇죠? 그거는 책망을 받아요. 세상에서 내가 옆집 사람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책망을 받지 않아요. 내가 누구를 구제하지 않는다고 그걸 책망받을 일이 아니에요. 아, 무슨 사정이 있는 거 보지? 예. 도와준 사람에게는 박수를 하지만, 그러나 가정에서는 그게 아닙니다. 내가 그, 내 손을 벌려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그를 살려주지 않으면, 내가 그를 감싸주지 않으면 그거는 죄예요. 죄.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같이 해보죠. 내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주께 하듯이 하라. 내 여, 여기서 작은 자는요, 뭐 이게 그냥 이렇게 키가 작은 게 아니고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예요. 사랑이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그죠? 사랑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물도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마찬가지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늘 사랑을 받은 자들은 그 사랑이 쭉 세상으로 흘러간다는 겁니다. 빛이 어둠을 향하여 뻗어가듯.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양과 염소를 가르시면서 그 기준이 뭐냐? 의인과 선인을 가르시면서 그 기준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이 읽어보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선을 행하지 않는 게 죄라는 겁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선한 일을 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선한 일을 하지 않는 구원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선을 행하는 거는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 공로주의가 아닙니다. 내가 뭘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이게 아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엔 자연스럽게 착함, 선함, 사랑함이 흘러 내려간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인 맞나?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맞나? 라고 할 때 그 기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게 선함이 있지. 내가 저가 이렇게 나에게 잘하지 않지만 내가 저를 품지. 내가 저에게 흘러가지. 용서하지. 그런 마음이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이기에 내가 예수님의 사람 맞다 라고 말할 수 있음입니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발을 씻겼으니 너도 가서 그와 같이 섬기는 자가 되라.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에 주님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면서 말씀하세요. 내 이웃을 돕고 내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치 아니하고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펼치는 바로 그가 이웃이라는 거예요. 참 이웃. 교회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같이 해봅니다. 교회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네. 그 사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어느 때는 아유 참 착해다. 네? 착해다. 주 착함 이라고 하면 집사람이 웃을 거예요. <laughs> 이게 우리가 늘 얼마나 착하고 싶으세요. 그런데 정말 그런데 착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있잖아요. 있어요. 그런데요, 예수 믿기 전보다 예수 믿은 후가 훨씬 좋아진 걸 아셔야 돼요. 이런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오죽했겠어요. 오죽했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걸랑 그래도 예수 믿고 많이 좋아진 거예요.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죄송해요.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나 때문에. <laughs> 어떤 분이 그래요. 내가 참 예수님은 좋아하는데 누구 때문에 교회 안 나간다고. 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되게 많나요? 아유, 그런 일이 있잖아요. 있잖아요. 있는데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 용서하세요.
옆에 사람하고 손을 붙잡고 인사하겠습니다. 나도 만만치 않거든요. 예. 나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만큼 바꾸시는 거예요. 바꾸시는 거예요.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그러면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이런 우리에게 주님이 두 번째 음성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죠. 내 안에 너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려무나. 이걸 이제 우리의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받으면 나는 죽고 그리고 <clears throat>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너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살면 할 수 있어. 하나님 나라에서는 선을 행하지 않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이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가 이렇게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은 십자가의 복음이 아니면 안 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로마서 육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같이 보죠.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들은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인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즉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내 안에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세요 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이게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를 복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이에요. 이 땅에는요, 사람을 보면 소망이 없어요. 그죠? 사람을 보면 소망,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면 다 무너져요. 이단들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지가 예수님이래요. 지가 성령님이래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래요. 자기 무너지니까 그 뒤에 사람들이 정말 진짜인 줄 알고 막 쫓아가요. 자기가 죽을 때, 자기가 무너질 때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 보지 말고 예수님 보세요. 나 보지 말고 십자가 보세요. 나 보지 말고 하나님 보고 가세요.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돼요. 영광을 내가 받기 시작하면, 영광을 내가 받기 시작하면 아유, 이게 받을 때 얼마나 좋아요, 막. 그런데 내가 그거를 감당하지 못하여 내가 쓰러지면 나에게 맡겨준 영혼들은 다 쓰러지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합니다. 오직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그렇게 말을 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래, 바로 그거야. 열매 맺는 일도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일이요, 이기는 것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어떻게 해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매 순간 주님만 더 의지하고 깨닫는 대로 순종하기만 하리라 라고 하는 결단을 가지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께만 붙들려 살겠습니다 라고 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의 본성이 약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내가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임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인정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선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나는 안 되지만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하시거든요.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고백을 합니다. 할 수 있거든 좀 무슨 일이든지 좀 해주세요. 내 아들을 위하여. 그렇게 얘기할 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어떤 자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같이 고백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요. 주님이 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사람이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지 못해요. 알아, 그럼 알면 행하냐? 알아도 못해요. 어디 가니까 그래요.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우리 집안의 내력은 혈관이 약하다. 뇌혈관이 약하고 심혈관이 약하니까 야, 이거 심혈관 질환 조심해야 되고 건강검진 잘해야 돼. 쭉 얘기를 하고 전에 끝나고 담배 피러 가자. 그리고 그리고 <laughs> 그리고 다 담배 피러 가세요. 밖에 나가서 한 모금 쭉 빨고 들어오셔서 또 얘기합니다. 건강은 말이요. 아유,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정말 예수 믿고 사는 게 행복하다고 하면 우리가 아, 예배, 예배자의 자리를 놓, 예배자의 자리를 놓치면 안 돼요. 예배자의 자리. 어제는 민서가 어제 저녁에 찾아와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할, 할 말이 있어요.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제 삶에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들이 있지만 제가요 반주를 하고 싶어요 그러더라고요. 해라. <laughs> 해. 고상까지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해라. 너는 평생 평생 찬양하며 살 거야. 평생 찬양하며 살 거야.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거야. 하나님, 저요 예배하고 싶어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아, 해라. 하나님 사랑합니다. 알았어. 나도 너 사랑해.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씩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해피하게 하면 뜨고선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 그러죠? 참 잘하였도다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하세요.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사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laughs> 얼마나 힘든 일이 얼마나 많으셨어요. 별일이 다 있잖아요. 막. 그런데도 불구하고 맡은 자리에서 충성하며 헌신하며 달려온 우리가, 우리에게 주님이요 씩 웃으시면서 내가 한다 말씀하시고 사랑한다 충성된 나의 종아 말씀하세요.
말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왜 이국종 교수님이 그 이제 응급 진료에 굉장히 유명하시고 뭐 이게 닥터 헬기 막 나오면서 그거 필요합니다라고 외치면서 다니는 분인데, 그분이 어릴 때 그렇더라고요. 아버지가 육이오 참전용사라서 눈을 잃고 팔다리를 잃었어요. 그 이제 장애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살아가려니까 돈을 못 벌잖아요. 집이 너무 가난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아이가 이국종 이제 중학교 때 축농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병원에 가는데 의료보험 카드가 국가유공자 의료보험 카드, 보훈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면은 그렇게 무료로 해주나 보죠. 병원에 갔는데, 큰 병원에 갔는데 자꾸 이렇게 돈이 안 된다고 외면을 하는 거예요. 다른 데 가보라고. 아이가 상처를 받고, 에이, 들었는 뭐 세상. 예. 그죠? 왜 우리 아버지는 말이요. 이래가지고 나는 왜 이런가. 그 치료를 해야 되니까 병원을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그러는데 마지막 한 병원에 갔는데 거기서는 의사가 그 중학생 이국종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야, 고맙다. 그리고 너는 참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몸을 바쳐서 이렇게 헌신해 주신 이 좋은 아버지를 주셔서, 아, 이 아버지를 둬서 넌 참 좋겠구나. 고맙다. 그리고서 치료를 잘해서 아이를 보내주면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너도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아버지처럼. 이러니까 이 아이가 눈이 확 바뀐 거예요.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세상을 향한 이 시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나도 의사가 돼야지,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 돼야지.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다닌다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야지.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선한 일들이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하는 것은 어디로부터냐? 예수 믿는 사람들부터입니다. 바로 누구를 통해서? 바로 우리들, 바로 나 자신을 통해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나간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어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이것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읽어보시죠. 예수님, 주님으로 시작된 내 안의 선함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지고 가는 거예요. 나는 약하고 미련하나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강하고 지혜로우시며 내 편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메워주신 십자가를 지고 내가 십자가의 군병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